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힘들어도 지켜요 라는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씨는 대충 이 정도의, 이 정도고, 이게 한, 어, 어, 이게 한 사 쪽부터, 사 쪽부터 한, 잠깐만요. 사십삼 쪽까지 있어요. 이 정도를 한 요 정도 글씨로 읽은다면 괜찮으시겠어요? 음, 이 정도 너무 길다면 좀 줄여 줄여서, 제가 이게 좀 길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좀 줄여 줄여서 읽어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차례부터 보시죠. 먼저 처음, 힘들어도 지켜요. 잠깐만요. 민주주의 세상을, 이미 우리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세상이지만 민주주의 세상을 계속 이어가려면 우리 사, 우리 인간들이 규칙과 법을 잘 지켜야 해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계속 민주주의 사회가 될 수 있겠죠? 먼저 여기 차례, 차례. 자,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없어가지고 그림이 있을 땐 보여드릴게요. 글씨가 지금은 글씨만 있어요. 자, 아름이네 집은 조용할 날이 없어요. 한쪽엔 아빠 던지기 선수가 있고 한쪽엔 엄마 던지기 선수가 있어요. 이쪽에서 베개가 날아가면 저쪽에서 방석이 날아와요. 딱딱하고 깨지지 않는 물건만 아니면 다 공중을 날아다녀요. 그 틈에 아름이와 다름이도 서로 밀고 당기며 싸워요. 아름이네 가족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아름이 친구들도 싸워요. 민이는 순서를 안 지키고 먼저 물을 마셨다며 경이와 싸우고, 경이는 자기 지우개를 몰래 썼다며 현이와 싸워요. 동네 사람들도 싸워요. 앞집 아저씨는 차를 잘못 주차시켰다고 뒷집 아저씨와 싸우고, 옆집 아줌마는 쓰레기를 자기 집 앞에 버렸다며 가게, 가게집 아줌마와 싸워요. 싸움은 미리 막거나 벌어진 싸움을 끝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싸움이 왜 벌어졌는지 생각해야 해요. 싸우는 이유는 너무 많아요. 의견이 달라서, 각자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해서, 남에게 불편을 줘서, 얼토당토 않은 고집을 피워서, 순서를 안 지켜서, 괜히 화가 나서, 누가 누구를 괴롭혀서, 돈을 안 갚아서 등등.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함께 어울려 지내야 합니다. 그래야 가정, 학교 등 공동체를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공동체를 만들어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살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약속을 깜빡 잊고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기가 그런다면 지금부터 잘 하면 돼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림. 이제까지 아름이 아빠가 쓴 각서를 모으면 두꺼운 책 한 분량이 돼요. 다시는 술을 마시지 않겠다. 회사 일이 끝나면 곧바로 집에 와서 집안일을 도와주겠다. 그러나 아빠는 자주 약속을 어겨요. 엄마는 아빠를 믿지 못해요. 믿지 못하니까 말도 걸지 않고 눈도 마주치지 않아요. 아름이도 아빠를 믿지 못해요. 아름이는 엄마도 믿지 못해요. 아름이 엄마는 늘 아름이에게 손가락을 걸고 약속을 해요. 다시는 늦잠 안 잘게. 아침밥을 꼭 차려줄게. 준비물도 챙겨주고 숙제도 도와줄게. 그러나 엄마는 자주 약속을 어겨요. 아름이는 부모님과 싸우지는 않지만 마음속에는 뭔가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어느새 아름이 머릿속에 약속을 어겨도 된다는 생각이 싹 떴어요. 아름이는 선생님이나 친구들과 한 약속도 가끔 어기지만 지킬 생각도 없으면서 다름이에게 거짓말로 약속도, 약속을 할 때도 있어요. 가족들이 서로를 믿지 않으니까 모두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고 있어요. 잠시만요. 아름이 아빠가 쓴 각서, 나 아름이 엄마의 새끼손가락 걸기는 개인과 개인이 하는 약속입니다. 개인과 개인이 아니라 개인과 공동체가 한 약속을 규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공동체에 속한 구성원이면 누구나 규칙을 지켜야 하지요.
공동체에 속한 구성원이면 누구나 규칙을 지켜야 하지요. 동네 주민들은 골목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고 길을 건너는 사람은 교통신호를 지켜야 하고 학교에선 수업 시간에 떠들면 안 돼요. 국민들은 나라의 법을 지켜야 하고 나라와 나라 사이에 벌어지는 일은 국제법을 따라야 해요. 규칙을 어기는 구성원들이 많아지면 공동체는 어떻게 될까요? 음, 공동체는 어떻게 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경이는 순서를 안 지키고 먼저 물을 마시면서 나 혼자쯤은 어때? 어때? 하고 생각합니다. 현이는 경이의 지우개를 몰래 빌려 쓰면서 이번 딱 한 번만이야 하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귀찮아서 바빠서 게을러서 장난삼아 아무도 모를 줄 알고 규칙을 어깁니다. 규칙을 어기는 사람이 점차 많아지면 아무도 규칙을 지키지 않게 됩니다. 사람들이 공동체를 만들어 사이좋게 살기 위해 규칙을, 규, 아니, 규칙을 만들었어요. 혼자 산다면 규칙도 필요 없겠죠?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을 하고 규칙을 어기는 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더라도, 함께 살더라도 자기 멋대로 행동하겠다는 뜻이에요. 제멋대로 들, 들판을 헤매며 혼자 사는 늑대처럼 되고 싶다, 싶지 않다면 늑대, 제멋대로 들판을 헤매어 혼자 사는 것을 하면 안 되고 제멋대로 들판을 헤매며 혼자 사는 늑대처럼 되고 싶다는 뜻이죠. 어쩌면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런 늑대가 한 마리씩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 아름이 아빠 마음속의 늑대가 말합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너무 편하고 자유로울 거야. 회사에 안 가도 되고 매일 술도 먹어도 돼. 그리고 집안일도 안 해도 되고 좋아하는 음악만 실컷 들을 수 있어. 아름이 엄마 마음속에 늑대도 말해요. 집안일도 안 해도 돼. 그리고 마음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도 들을 수 있어. 아름이 마음속에 늑대도 말해요. 아직은 엄마 아빠 도움이 필요하니까 멋대로 할 수 없어. 가만히 참고 살다가 어른이 되면 나 편한 대로 해야지. 학교도 안 다니고 실컷 게임만 하면서 말이야. 다름이의 마음속에 늑대도 말합니다.
유치원도 안 가도 돼. 그리고 친구들과 집에 와서 재밌게 게임하면서 놀이터에서 놀 수도 있고, 그 다음, 응, 다름이는 아직 어려가지고 엄마 아빠가 다 해주니까 해주지 않, 안, 않고 하는 건 어렵, 어렵진 않지만 엄마 아빠를 부려먹을 수도 있어. 아름이의 생각처럼, 다름이의 생각처럼, 다름이 엄마의 생각처럼, 아름이 아빠의 생각처럼 어른이 되면 주위에 도움 없이 살 수 있을까요? 음식은 어디서 구하고 옷은 어떻게 만들어 입고 잠은 또 어디서 자야 하나요? 더구나 마음속에 사는 사나운 늑대가 걸핏하면 나타나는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대화나 토론을 하지 않고 아무, 아무렇게나 제멋대로 굴거든요. 사람들 마음속에 숨어있는 늑대는 사나운 늑대들이 한꺼번에 고, 고개를 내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그런 늑대들은 음, 사람은 그 늑대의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무조건 그 늑대가 하라는 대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난폭한 늑대들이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도록 함께 규칙을 정했어요. 그러니 공동체를 이루어 살려면 우리 마음속의 늑대를 조금씩 몰아내고 공동체의 규칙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해요. 아름이 아빠와 엄마가 마주 앉아 힘들었던 점을 얘기하고 서로 앞으로 약속을 잘 지키기로 해요. 약속을 잘 지키면 우리가 계속 민주주의 생활을 할 수 있고 주인이 아니 주인은 대통령이나 시장 같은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 내가 이 나라의 주인으로 계속 있으려면 이런 법과 규칙을 잘 지켜야 해요. 그리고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 우리 마음속 늑대들은 조용히 꼬리를 내리고 사라져요. 그러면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멋진, 멋진 공동체가 다시 만들어져, 만들어지죠. 이번 학급회의의 주제는 급식실입니다. 멸치를, 멸치를 싫어하는 오기가 벌떡 일어나 멸치볶음이 반찬으로 나오는 걸 금지하자는 의견을 냈어요. 덩달아 명희는 시금치나물을 금지하자고 하고 숙이는 창희는 양배추, 닭고기 등을 금지하자고 해요. 음식을 골고루 잘 먹는 친구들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서로 싫어하는 반찬을 다른 반찬이랑 바꿔 먹으면 되잖아요. 홍이네, 홍이의 의견에 많은 아이들은 찬성을 얻어 통과되었어요. 홍이의 의견에 찬성하는 사람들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다 손든 거예요. 그래서 그럼 홍이의 의견을 통과인지 불합격인지 발표를 하겠습니다. 정답은 통과입니다. 방금 땅땅땅까지 쳐야, 쳐가지고 합격이 됐습니다. 하지만 다음엔 식사를 받을 순서를 정할 차례예요. 번호대로 하자니까 뒷번호 아이들은 반대하고 뚱뚱한 순서로 하자니까 마른 아이들은 반대해요. 배, 배고픈 사람 순서로 하자니까 그걸 어떻게 하냐며 모두 반대해요. 결론이 나지 않자 회장인 윤희가 나섰어요. 각 분단별로 돌아가며 급식을 받는 걸로 정해요. 모두 찬성했어요. 규칙은 공동체 구성원이 함께 의논해서 결정해요. 구성원 모두가 지켜야 하니까요. 공동체가 커서 수백만, 수천만 명도가 되면 한자리에 모여서 의논을 할 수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대표를 뽑아서 규칙을 정해요. 구, 국민들이 국회의원을 대표로 뽑으면 구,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나라의 법을 만들어요. 그렇게 법을 만드는 일을 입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법이 불공평하면 어떡하죠? 불공평을 한다, 불공평한다면, 분다, 불공평한다면 당당하게 바꿔달라고 말해야 해요. 예를 들어 분단별로 돌아가며 식사를 받기로 한 첫날이에요. 회장인 윤희가 삼 분단부터 받자고 해요. 가만 보니 윤희가 삼 분단이에요. 일, 이, 사 분단 아이들이 항의하자 윤희가 말해요. 내가 삼 분단이 아니라 삼 분단이라서 그런 게 아니야. 바로 오늘이 삼 일이어서 그런 거야. 국회의원 우리만 씨 부인이 가 지역의 땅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만 씨는 가 지역에 큰 도로를 내는 법안을 국회에서 통과시켰죠. 법안이 통과되고 나자 가 지역 땅값이 올랐어요.
법안이 통, 국회 활동은 감시하고 단체에서 이런 사실을 지적하자 우리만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가 지역에는 큰 도로를 내자고 한 건 가 지역의 발전을 위해 그런 것뿐입니다. 윤희와 국회의원 우리만 씨가 할 말을 믿어야 할까요? 대표가 자기 이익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이익을 위해 규칙과 법을 만들면 공동체로부터 미음, 믿음을 잊게 되, 잃게 됩니다. 대표가 되었다고 자기 마음대로 규칙을 정해서는 안 돼요. 대표는 공동체에 속한 구성원 모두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구성원들은 대표가 어떤 법과 규칙을 정하는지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공정한 법과 규칙을 만들지 않은 대표가 있다면 누구나 자신 있게 바꿔주세요나 당당하게 음, 이 법은 우리는 동의하지 않습니다와 안 그러면 이 법은 우리나라에 있으면 불편할 것 같습니다. 라는 걸 당당하게 말해야 국회의원들이나 음, 국회의원들이나 대통령 이런 사람들이 한번 의논을 회의 같은 것을 해서 음, 바꿀 수가 있답니다. 그런 말을 안 하면 그냥 그냥 그게 통과돼 그냥 판사가 이거 음, 이거를 탕탕탕 치면 그냥 그 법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음, 그걸 치기 전에 빨리 어, 바꿔주세요나 이 법을 만들면 안 됩니다를 말하고 왜 만들면 안 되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음, 국회의원들이나 대통령들이 상의를 해서 그 법이 통과되었는지 아니면 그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던지 음, 안 좋을 것 같으면 음, 회의를 해서 해주실 겁니다. 공동 그리고 우리나라의 음, 규칙, 저런 규칙 참 많아요. 그런 걸 다 지키려면 힘들죠. 하지만 그거를 다 지켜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는 민주주의 사회가 영원히 기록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공동체의 종류에 따라 규칙도 달라져요. 가정에는 가정의 규칙이 있고 학교에는 학교의 규칙이 있고 나라에는 나라의 규칙이 있습니다. 또 가정의 규칙도 집집마다 다르고 학교의 규칙도 학교마다 다르고 나라의 규칙도 나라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다름이 유치원에선 노란 유치복을 입지만 미령이 유치원에선 자유롭게 옷을 입어요. 아름이 학교에서는 가을에 운동회를 하지만 채령이 학교에서는 학예회를 해요. 한국과 미국에서는 차가 오른쪽 길로 다니지만 일본과 영국에서는 차가 왼쪽 길로 다닙니다. 이런 규칙은 서로 다를 뿐 어느 게 더 좋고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규칙은 어떨까요? 겁 나라의 교통법규는 걸어다니며 보행자보다 차를 모는 운전자 위주로 되어 있어요. 교통사고가 나면 모두 걸어다닌 사람의 책임이에요. 그래서 운전자들은 제멋대로 차를 몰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벌벌 떨면서 차를 피해야 해요. 우리, 우리 대한민국이 겁나라처럼 되면 우리, 우리 사람들은 아주 힘들겠죠? 그러니까 법과 규칙을 잘 지켜야 해요. 겁나라의 규칙은 다른 나라의 규칙과 다를 뿐 아니라 바람직하지 않은 규칙입니다. 대부분의 걸어다니는 사람들보다 일부 운전자만을 위한 규칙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일부 사람들만을 위한 규칙은 무조건 나쁠까요? 아름이는 학교에서 조각공원으로 봄 소풍을 갔을 때 일이에요. 공원에 화장실이 부족해서 아이들이 화장실 앞에 길게 줄을 섰어요. 경이는 투덜거렸어요. 뭐야, 이 화장실은 비어있는데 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화장실 앞에는 장애인 노약자 표시가 그려져 있었어요. 경이는 그 화장실로 들어가서 들어가자 다른 아이들도 우르르 그 뒤를 따라 줄을 섰어요. 공동체 구성원 중에서 장애인이나 노약자의 그 수가 적어요. 경이는 수가 적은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위해 많은 사람들을 불편을 겪는다는 이것을 나쁜 규칙이니까 어겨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비록 그 수가 적다 해도 아픈 사람, 장애가 있는 사람 등 힘없이 사람들을 보호해주는 규칙은 좋은 규칙이에요. 사람들의 불편을 해결하려면 화장실을 더 많이 만들어야지. 장애인이나 노약자, 노약자의 화장실을 없애서는 안 됩니다. 드디어 그림이 또 나왔어요. 검나라는 멋대로 건설부 장관은 초록색을 너무 좋아해 모든 건물을 초록색으로 칠하는 법을 발표했어요. 또 멋대로 복지부 장관은 자신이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기 때문에 모든 국민은 건강을 위한다면 어느 누구도 복숭아, 복숭아를 먹거나 재배하지 못하도록 법을 정했어요.
규칙을, 규칙은 공동체 구성원들을 즐겁고 편리하게 살 수, 살기 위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아무 피해도 주지 않는 노란 건물은 초록 건물로 바뀌어야만 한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복숭아 알레르기가 없는데도 복숭아를 못 먹게 한다면 사람들은 불행하고 부자유스럽게 만들어요. 그럼 사람들은 점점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들겠죠. 사람들의 행복과 자유를 지켜주지 않는 규칙은 올바른 규칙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 될 수 없습니다. 해가 진 이후에는 남자만 외출할 수 있다. 이 회사에는 키가 백칠십 미터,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이고 얼굴이 계란형인 여성만 취직할 수 있다. 대학을 졸업한 똑똑한 학생들에게 집을 한 채씩 준다. 재산이 일억 원 이하인 사람은 풍, 풍요, 풍요로운 도시에 살 수 없다. 이런 규칙을 올바른 규칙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성별, 키, 외모 등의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또 지식이나 재산처럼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라도 적게 가진 사람은 차별을 받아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장애인이나 노약자는 수학이 조금 느릴 수도 있고, 그리고 말하는 것이 느릴 수도 있고, 걸어다니는 것이나 기저귀를 차는 것을 빼는 것이 느릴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외모, 키 등등 이런 것이 다 똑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음, 만약에 사람 한 명이 음, 엄청 빠르고 수학도 빠르고 키도 크고 외모도 예쁘고 멋지고 하는데 또 다른 사람들은 외모가 그다지고 그리고 키가 좀 작고 음, 수학이 빠르지, 빠르게 발달되지 않는 사람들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규칙을 올바른 규칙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규칙은 올바른 규칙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공동체 구성원이라면 부자든 가난하든 지식이 많든 적든 힘이 세든 약하든 차별당하지 않고 평등하게 살 수 있어야 해요. 평등을 해치는 규칙은 올바른 규칙이 아니에요.
택이는 용이와 홀짝을 하다 계속 세 판을 이기자 이제 그만하겠다고 했어요. 평소 홀짝을 할 때면 항상 열 판씩 했어요. 이제까지 쭉 그래왔는데 갑자기 자기가 세 판 연속 이겨놓고는 그만하자고 하니까 용이는 화가 났어요. 갑자기 이런 법이 어딨어. 평소에 오던 방식을 갑자기 바꾸면 누구나 당황할 거예요. 규칙이나 법으로 딱 정해놓지 않아도 오랫동안 그렇게 해오다 보면 규칙이나 법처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걸 관습이라 해요. 아, 관습 중에서 지켜야 할 게 있고 고쳐야 할 게 있어요. 아랫사람이 웃어른을 공경하는 관습은 지켜야만 해, 하겠어요. 웃어른의 말에 무조건 복종하는 관습은 고치는 게 좋겠죠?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이제, 어, 이제 법에 대해서 좀 알게 되었죠? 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면 다행입니다. 저는 민주주의 사회를 쭉 가고, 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답니다. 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어, 노력하니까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민주주의 사회를 쭉 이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